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볼 것은 여기에 보이는 예쁜 한글 나무입니다. 우리가 만들 한글 나무에는 우리 한글에 있는 14개의 자음과 10개의 모음으로 예쁘게 꾸며져 있는데요. 한글날을 맞이하여서 특별 활동으로 선생님과 함께 이 예쁜 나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하실 재료는요. 여기 보이는 조립식 한글 나무가 필요하고요. 나무를 색칠하고 꾸며줄 사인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무에 글자를 붙여줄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재료가 모두 준비되었으면 우리 함께 나무를 만들어 볼까요? 친구들, 먼저 우리가 나무를 꾸미기 위해 제일 먼저 할 것은 글자를 색칠해 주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14개의 자음과 10개의 모음이 여기 조립식 나무 세트에 있는데요. 먼저 자음부터 한번 예쁘게 색칠해 보겠습니다. 기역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기역을 색칠했으면 그 다음에는 니은을 찾아서 색칠해 보겠습니다. 니은 다음에 오는 글자는 디귿입니다. 디귿 다음으로 리을이 오고요. 이렇게 순서대로 글자를 한 개씩 찾아서 모두 색칠해주면 되겠습니다. 리을 다음에는 미음입니다. 미음 다음에는 비읍을 칠해 보겠습니다. 비읍 다음에는 시옷을 칠해주세요. 시옷 다음에는 이응이 옵니다. 그 다음에는 지읒을 칠해주세요. 티읕을 칠해주세요.
치읓 다음에는 키역을 칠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티읕을 칠해주세요. 이번에는 피읖을 칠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글자만 남았는데요. 네, 히읗이 남았죠? 히읗을 마지막으로 색칠해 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한글 자음을 모두 다 색칠했습니다. 이번에는 모음을 찾아서 색칠해 보겠습니다. 나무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모음이 모여 있는데요. 제일 처음 아부터 찾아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아, 자, 아 다음에 오는 글자는 네, 야지요. 이제 우리 함께 야를 찾아서 칠해 보겠습니다. 야 다음에는 어머니의 어가 오지요. 함께 어를 찾아서 칠해 보겠습니다. 어 다음은 여가 오는데요. 네, 여기 있는 여를 함께 칠해 보겠습니다. 여 다음에 오는 글자는 오입니다. 오를 칠했으면 그 다음에는 요를 찾아보세요. 네, 요는 이쪽에 있죠? 요를 함께 칠해 보겠습니다. 요 다음에는 우가 오지요? 네, 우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를 함께 색칠해 보세요. 우 다음에는 유가 옵니다.
유를 칠했으면 으를 한번 찾아보세요. 네, 으가 여기 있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색칠하면 되는데요. 함께 이를 색칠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14개의 자음과 10개의 모음을 모두 색칠해 주었어요. 이번에는 자유롭게 여기 보이는 나무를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취향껏 어울리는 색으로 나무를 한번 예쁘게 색칠하고 꾸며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뭇잎 꾸미기가 끝났으면 이번에는 나무 기둥을 다 함께 칠해 보기로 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으로 마음껏 꾸며도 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나무와 글자를 모두 색칠하고 꾸미는 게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글자를 떼어서 나무에 글자를 붙여볼까요? 글자를 떼는 것은 아주 쉬워요. 뒤에 보면 이렇게 붙어있는 스티커를 모두 제거해 주세요. 뒷면에 스티커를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글자가 쉽게 떨어져요. 자, 친구들, 이제 함께 자음 14개와 모음 10개를 모두 한번 한쪽으로 떼어서 모아 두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자음 14개와 모음 10개를 모두 떼었어요. 이번에는 나무를 이렇게 판에서 떼어 보겠습니다. 이건 받침대고요. 그리고 나머지 나무도 아주 조심스럽게 판에서 분리하겠습니다. 힘들다면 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돼요, 친구들. 자, 이렇게 조각이 떼어졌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자음과 모음을 분리했고 나무도 분리했으면 이제 원하는 위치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글자를 골라서 나무에 붙여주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글자를 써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마음에 드는 위치에 글자를 붙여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음과 모음을 합쳐서 이름을 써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나무에 글자를 붙여서 꾸며 주어도 돼요. 여러분들의 취향껏 원하는 위치에 마음껏 붙여서 자, 이렇게 나무를 한번 예쁘게 꾸며 보겠습니다. 네, 친구들, 이렇게 글자를 원하는 위치에 배정하였으면 이번에는 글자를 나무에 붙여주겠습니다. 글루건을 사용해서 붙일 건데요. 이 작업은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 엄마의 도움을 받아도 좋습니다. 그러면 글자를 한 개씩 나무에 붙여 보겠어요. 네, 이렇게 글루를 조금 짜서 글자를 원하는 위치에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씩 글루건을 사용해서 글자를 모두 붙여주세요.
네, 친구들, 이렇게 글자를 모두 나무에 붙여서 꾸미기가 끝났으면 여기 보이는 이 조각을 여기 나무 아랫부분에 교차되게 끼우면 완성입니다. 나무를 살짝 들어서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아랫부분에 이렇게 끼워지게 자, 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아랫부분을 나무에 끼우면 우리의 한글 나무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친구들, 선생님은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한글 나무를 완성하였습니다. 선생님은 가운데 한글이라고 글자를 붙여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예쁘게 한글 나무를 꾸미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